자, 여러분들은 팝잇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계시나요? 팝잇 뒤집기 게임, 팝잇으로 딱지치기 게임, 팝잇 세우기 게임, 팝잇 멀리 던지기 게임. 안녕하세요, 수성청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오늘도 팝잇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팝잇을 왜 가져왔느냐? 자, 여러분들은 팝잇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계시나요? 자, 오늘 바로 소개할 거는 바로 팝잇 게임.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팝잇 게임은 무엇일까요? 자, 잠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팝잇 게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과연 여러분들은 팝잇 게임을 몇 종류나 알고 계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수성청은 바로 몇 개나 알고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봅시다. 일단은 자, 먼저 수성청은 팝잇 누르기 게임을 알고 있고, 팝잇 누르기 게임 왜 안 누르지? 그리고 팝잇 뒤집기 게임, 그리고 팝잇으로 딱지치기 게임 안 넘어가네. 자, 그리고 팝잇 세우기 게임 어떻게 하느냐면 바로 이렇게 안 세워지네. 자, 그 다음은 팝잇 멀리 던지기 게임, 팝잇 멀리 던지기 게임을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과연 몇 개나 알고 있을까요? 팝잇 게임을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 너무 궁금하네요. 자, 그러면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자, 그럼 다른 영상도 함께 봐요. 그러면 안녕.